보는 순간 수익 파티, 자다가도 떡이 나오는 방송. 안녕하세요, 주식파티용티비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삼일 어, 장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어, 금일 공략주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주식파티용티비에서는 세력의 체결 강도와 대량 체결을 추적하고 모멘텀과 실적이 우수한 종목들을 뽑아서 가격 전략까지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종목에 대해서, 어, 질문과, 어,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어, 영상을 통해서, 어, 답, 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제 처음으로 이제 라이브 방송을 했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마치고 어제 좀 라이브 방송을 하니까 좀 긴장을 하긴 했나 봐요. 어, 좀 피곤하기도 했지만, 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고, 어, 좀 좋은 내용을 잘 정리해서 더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좀 남는데, 어, 어쨌든 도움이 되셨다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아마 그 다 가셨을 겁니다. 그 이메일 그 성함 보내주신 분들께 아마 그 자료는 다 가셨을 텐데, 비교를 하시면 활용을 하실 줄 알아야겠죠. 예, 그 활용을 하셔야 될 줄 알아야 됩니다. 어, 피이알, 피비알 인터넷에서 한 번씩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어, 더 검색해 보시고, 그 영업이익률, 영업이익률이, 영업이익률이라든지, 뭐 자본 유보율이라든지, 유보율이라든지, 또는 뭐 부채 비율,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도 한번 추가적으로 보시, 보시는 방, 보는 방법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꼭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활용. 어, 아시겠죠? 어, 스스로 이제 부동산 같은 거 공부하실 때는 이제 스스로 많이 찾아들 보시는데, 주식만큼은 그렇게 많이들 안 그러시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어, 스스로 한 번 더 공부하시면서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되시는, 어, 그런 부분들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지난 추천주, 지난 공략주들, 어, 살펴보면서, 어, 먼저 살펴보고 가볼게요. 오늘 좀, 어, 종목들이 오늘 이아이디, 어, 이아이디가 오늘 급등하면서, 어, 전기차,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자회사가, 어, 전기차 사업을 하고 있다. 그래서 흑자 전환하고 있다. 어, 이 분기 연속 흑자 전환입니다. 지금, 지금은. 어, 그리고 어, 전기차 배터리 관련 사업하고 이제 아이티, 어, 관련 장비 사업, 반도체 장비 사업 이 두 가지 하고 있는데 본업은 좀 그런데, 어, 자회사 잘 되고 있다. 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잘 모르시면, 어, 공략주 영상 다시 한번 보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급등하면서 십이 퍼센트, 어, 조금 넘는 수익으로 전환했다. 어, 추, 그 공략주 올려드린, 올려드린 뒤에는 팔, 십팔 퍼센트까지 갔지만 이제 좀 제대로 된 상승이 좀 나오는 것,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참고하시고, 어, 가지고 계시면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뭐 피엔티는 뭐 여유롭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게임빌도 뭐 조정을 좀 주긴 하는데 저는 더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표시멘트 오늘 급등했는데요. 시간에서 지금, 어, 굉장히 좀 급등을 하고 있어요. 고려시멘트도 마찬가지. 어, 최근에 이제 <clears throat> 에스오씨 투자, 그 정부의 에스오씨 그 관련 사업 해가지고, 어, 내용도 좀 나오고 있, 있고, 최근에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 어, 또 태릉 오늘 뭐 나오겠죠. 뉴스나 뭐 이런 데 매스컴 나오면 어쨌든 정책 관련주로 좀 엮임, 뭐 그거 노리, 노리고도 뭐 드린 거지만, 어, 세종시 그리고 태릉 뭐 이런 것들에 좀 부각이 될 만합니다. 그래서, 어, 시간에 보시면 지금 뭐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는 시간에 상까지 갔다가 좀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데요. 아직 마감까지는 좀 남았으니까 좀 지켜보시면 거래량도 지금 굉장하거든요. 아마 물리신 분들, 물린 분들도 많아 시간에서 많이 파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어, 불안하니까. 어쨌든 바닥에서, 어, 우리 그 파티용, 주식 파티용 구독자분들께서는 아무래도 바닥에서 사셨으니까, 어, 좀 여유롭게 보셨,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려시멘트는 이제 덜한데, 어, 제가 상승 탈락은 이제 삼표시멘트가 좀 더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두 개 같이 드렸죠. 근데 이제 고려시멘트도 거래량 상당한데요. 어, 일단 두 가지 종목이 거의 시멘트 관련주 중에서, 어, 대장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워낙 이 움직임에 민감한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런 특이점들이 있어서 코멘트 좀 해드리고요. 그리고 백광산업, 어, 말씀드리고 좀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짧게 코멘트 해드리고 자세한 이제 리뷰 같은 경우는 항상 금요일에, 어, 해드리죠. 내일입니다. 내일 전체적으로 리뷰 한번 싹, 어, 쫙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럼 공략주, 어, 리스트, 포착 리스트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짜잔. 자, 보시면 오늘 뭐 굉장했습니다. 사실 시장 자체가 좀, 어, 뭐 떨어지는가 싶더니 다시 돌려주는 모습들, 어, 상승장에서는 항상 이렇고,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상승장은 뭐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 물 들어올 때 노저어라. 이 말씀 드렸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아무래도 시장이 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 쫓아가기 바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돈이 유동성 자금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유동성 자금? 유동성 자금이 생겼잖아요. 돈에 시중에 많이 풀렸어요. 어쨌든 돈이 어디로든 가야 됩니다. 돈이 어디로 가야 돼요. 그래서 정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 글로벌 그 정부에서는 어디든 투자를 하고 있고 돈을 풀고 있습니다. 돈이 시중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활성화를 시키려고 많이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 체감은 자영업자분들은 특히 체감이 많이 안 된다고 하시는데 어쨌든 시중에 돈은 많이 풀었다는 건 팩트죠. 예. 근데 이 자금, 이 계속해서 정책을 활성화시키고 자금을 풀고 하기 때문에 올라갑니다. 근데 오히려 백신 개발이 이루어진다. 치료제가 나온다. 이러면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근데 바로 떨어지진 않겠죠? 이 풀었던 돈을 다시 회수하려면 어떻게 돼요? 어, 금리 올려야죠. 이럴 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걱정 마시라 이 말씀 드리도록 하고요. 어, 참고하시고 너무 이제 우려, 우려에 너무 꽉 차 있으면 시기를 놓칩니다. 때를 놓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지금은 어, 조금 더 과감하게 하실 필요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루하루 이제 뭐 하루살이처럼 미국장에 너무 연연해 하지만 하지 마시고 어, 미국장도 좋잖아요. 그렇죠? 연일 날아가고 있는데요. 뭐 이렇게 해서 세계 증시가 지금 그래도 회복, 회복을 넘어서 기대감으로 꽉 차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이 기대감은 언젠가 버블로 무너지겠지만 아직은 이 유동성의 그 파도를 좀 타서 어, 상승 기류를 좀 탈 때가 어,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오늘 종목은 뭐냐면 <clears throat> 바로 어, 요새 좀 많이 밀고 있는 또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어, 업종이죠. 전기차 관련주인데요. 어, 이차전지 관련주입니다. 자, 오늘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 바로 어, 요 종목입니다. 어, 신흥에스이씨. 신흥 에스이씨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오늘 어, 육십 점, 어, 세력 종목 점수 육십 점 받았는데요. 오늘 어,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은 죄다 이제 상한가가 갔습니다. 오늘 상한가가 너무나도 많이 나왔어요. 예, 그래서 어, 장도 좋았고 오늘 코로나 치료제, 코로나 뭐 관련주 해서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올라고 제약주도 많이 올랐는데 어, 우리는 그런 거 쫓아가는 것도 쫓아가서 수익을 보면 좋겠지만, 제가 장 끝나고 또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쫓아가진 마시고, 어, 좀 실적 위주로 난 종목들, 어, 그런 종목에 말리지 마시고, 미리 사지 않으셨다면 굳이 고점에서 사지 마세요. 내 종목이 아니다. 아깝지만, 아깝지만 소주 한잔 드시고 내 종목이 아니다 하시고 더 좋은 종목 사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아, 그래서 이 신흥에스이씨, 어, 정리를 좀 해드릴 건데, 세력 종합 점수가 육십 점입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신흥, 신흥에스이씨, 자, 메모장 올려드리고, 신흥 종목명 신흥에스이씨, 코드 번호가 이사삼팔사공입니다. 이사삼팔사공, 리튬이온 이차전지 제조업체입니다. 뭐 삼성 에스디아이에 제일 많이 납, 그, 납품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어, 최근에 이제 글로벌 전기차 시장이 상당히 이제 성장세에 있습니다. 어, 투자 포인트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투자 포인트. 일단은, 어, 세력 종합점수 육십 점. 어, 그리고 첫 번째 투자 포인트. 글로벌 전기차 시장이 성장세에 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전기차, 또 그 뒤를 잇는 또 수소차, 또 전기차 때문에 테슬라로 시작된 이제 전기차 활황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수요가 늘고 있고, 또 경쟁이 또 심화되고 있는 그런 부분, 경쟁이 심화된다면 완성차의 이제 그 진입, 새로운 신규 진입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어쨌든, 어, 글로벌 전기차 시장 성장세와 국내 배터리, 어, 삼 사의 약진, 그리고, 어, 전기차, 뭐 예전에 대주전자재료나 뭐 이런 것들, 나노신소재나 이런 공략주를 봤던 이유가 뭐였어요? 이 배터리의 성능 향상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것들이 굉장히 좀 그 특화되어 있는 그런, 조-, 그런 기업들이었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 거예요. 독, 완, 독점, 거의 뭐 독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비중을 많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분야이기 때문에 다른 경쟁업체가 쉽게 뚫지 못하거든요. 이 신흥 에스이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전기차, 어, 일단 글로벌 전기차 시장 성장세와 국내 배터리 삼 사의 약진이 있고요. 두 번째, 어, 배터리 성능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고성능이죠. 고성능. 그러니까 예전에는 전기차가 뭐 충전하면 얼마 못 달린다. 그리고 하이브리드였었죠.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기차를 한다고 해도 뭐 어, 얼마 못 달린다. 그리고 충전소도 얼마 없다. 충전소 가기 전에 뭐 전기 다 쓴다. 뭐 이렇게 얘기도 나왔고, 지금 뭐 아는 지인이 <clears throat> 현대차에서 나온 전기차를 타고 다니는데 에어컨을 틀면은 또 전기가 빨리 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불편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테슬라는 뭐 좋다고 그 타시는 분이 이제 되게 좋아하면서 잘 타고 있는데 현대차는 그런 부분은 아직 모자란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지금 나오는 건 좀 다르겠죠. 아무튼 배터리 성능이 진화하고 있고 더 한 번 충전으로 더 멀리 그리고 안전하게 이런 이제 컨셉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신흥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이런 시장에 딱 들어맞는 거예요. 이런 수요에 니즈에 딱 필요한 그런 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어, 배터리가 과충전 되거나 외부 충격에 의한 폭발을 방지하기 위한 필수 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 뭐냐면은 <clears throat> 과충전되거나, 우리 핸드폰 배터리 보세요. 핸드폰 배터리 보시면 터지는 경우도 많이 뉴스에 나왔었죠. 그쵸? 배터리. 예전에 스마트폰 배터리 뭐 터지고 뭐 이런 것들 많았잖아요. 저 뜨거워지면서 폭발할 수 있는 그런, 어, 현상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근데, 어, 그렇거나 아니면 외부 충격. 전기기 때문에 이게 계속 배터리가 돌다가 외부 충격에 의해서 폭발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한 필수 부품이다. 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냐면 일단 사십 년 동안 초정밀 금형 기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런 회사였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또 높은 진입장벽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새롭게 이제 시장 그 수요에 맞춰서 이런, 어, 폭발을 방지하기 위한 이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진입장벽이 높아요. 그래서 전기차가 진화할수록 배터리 성능은 증가하겠죠? 근데 그냥 증가하면 된, 됩니까? 안정성도 강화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수 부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에스디아이에 대응 팔십 퍼센트 정도 납품을 하기 때문에, 어, 다른 매출처도 또 추가적으로 생긴다고 한다면 이런 기술력이 있어서 충분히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삼성, 그 삼성 에스디아이의 그 수급에 맞춰가지고, 어, 지금 많은 그런 수요에, 어, 수요를, 어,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쨌든 이차전지의 이제 업황, 이차전지의 업황이, 업황 사이클이, 어, 상당히 호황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어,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도, 투자를 했다가 돈을 걷어들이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어, 상당히 이 그 신흥에스이씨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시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어, 수급 오늘 외국인, 어, 새롭게 들어왔고, 뭐 수급은 이전에도 뭐 사실 좋아서 단기적으로 이제 보여드린 거지만, 좋다고 보여드린 거지만, 이전부터 외국인은 조금씩, 어, 들고 있었다. 이 말씀 보시면 되겠고, 충분히 여기 고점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어, 기간, 기관이나 뭐 외국인 수급이 조금 더 개선이 되면 더 좋겠고, 차트 패-, 패턴으로 보셔도 여기 보시면 N자형 패턴 보이시죠? N자형 패턴. 어, 아직 돌파는 하지 못했습니다만 저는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십일선 다, 닿으면서 반등 줬고, 밑에 있다가 돌파하면서 이제 정배열, 정배열이다. 정배열로 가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배열로 가기 위한 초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기차, 뭐 수소차 이런 것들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데 관심 많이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상당히 지금 상승 초입 구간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여태까지 보시면 뭐 저평가된 종목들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코로나십구 이전 가격 어떻게 돼요? 회복도 못했죠. 그쵸? 어, 제가 뭐 이 말씀 수없이 많이 드렸지만 뒤늦게 사지 마시고요. 지금 저평가돼 있을 때. 그러니까 요 정도 수준도 아직 회복도 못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좋은데. 재무 한번 볼까요? 추가적으로. <clears throat> 일단은 영업이익 같은 경우, 영업이익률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뭐 한 칠 퍼센트대, 팔 퍼센트대 뭐 유지하고 있고, 내년부터, 내년부터 한번 볼게요. 이, 이 보이, 팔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계속해서 뭐 유지하고 있고, 어, 이 영업이익은 또 늘어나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액이랑 영업이익 그이랑 같이 그 파이가 늘어가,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유보율 같은 경우는 상당히 높고, 그다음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전에 <clears throat> 많이 이제 적었었는데 또 투자나 뭐 이런 것들을 진행하면서 늘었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점점 줄어가고 있는 모습도, 어, 예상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피비알이 뭐 이 점 사 배 수준으로 지금 뭐 전기차 이 차 전지 같은 경우는 뭐 한 뭐 이십오 배 뭐 이 정도까지도 가는데, 어, 뭐 요 정도 수준이면 상당히 좀 그 유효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 피이알이 이십오 배 정도 된다, 이렇게 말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상당히 좀 저평가되어 있다 상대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전체적으로 뭐 재무 문제 없고, 딱 보시면은 문제 없다라는 거 보이시죠? 돈 계속 잘 벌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 것만 확인하시고, 일단 차트 같은 경우도 무난하게 지금 단기적으로는 N자형 패턴, 그리고 정배열로 들어서는 그런 구간에 있고, 월봉 보시면 지금 현재 하락했던 분 어느 정도 반납하고 이 꼬리들 모아가면서, 어, 회복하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코로나십구 터진 이후에 이 외국인과 기관 수급, 어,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 주봉 보시면, 어, 거래량 여기 거래량, 거래량, 바닥에서 거래량, 뭐 요렇게 터진, 뭐 원래 이때 갔어야 되는 게 맞는데 어, 코로나십구 터지고 많이 떨어지면서 좀 주춤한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 뭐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목표가를 말씀드리면 저는 이 저항대는 충분히 돌파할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 뚫으면 여기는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어, 신고가 이 뒤에 있는 것들은 제가 보지 않을게요. 그래서 오만 오천 원 이 최고가 수준 정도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만 오천 원까지만 잡아보고요. 어, 손절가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여기 거래량 나오고 다 좋아요. 근데 뭐 시장 상황이나 뭐 혹시나 일어날 뭐 단기적인 사량을, 어, 단기적인 부분들을, 어, 감안해가지고, 어, 한 삼만 칠천 원 정도 이 지지선 이탈을 하고, 어, 여기까지, 여기 부분까지 오면, 어, 힘이 다 빠졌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삼만 칠천 원 정도, 어, 손절가로, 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목표가, 손절가까지 다 같이 적어드리면, 음, 뭐 일단, 어, 목표가 오만 오천 원, 손절가 삼만 칠천 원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신흥에스이씨로 또 좋은, 좋은 수익, 어, 달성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언제나 성공 투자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밑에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